안녕하세요 여러분, 초보 다육집사 애니에요. 오늘은 저번에 1,000원짜리 코너에서 사온 다육이들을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보이는 다육이들을 사왔고요. 자, 보시면 얘는 적귀성인 것 같아요. 색깔이 아주 아주 붉으네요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 화제. 얘는 주황빛이 돌아요. 적귀성의 빨간 거를 봐서 그런지 덜 빨개 보이긴 해요. 자, 얘도 화제. 얘는 적귀성. 색깔이 정말 빨가네요. 검붉은 느낌이랄까? 아무튼 색이 확 끌어당깁니다. 자, 얘는 루비앤네크리스. 요 아이도 루비앤네크리스. 자, 얘는 블루엘프거든요. 귀엽죠? 얘도 블루엘프. 요 아이는 루비틴트. 귀여워요. 이 위에 콕 찍어 놓은 빨간색 점이 너무 귀여워요. 자, 요 아이도 루비틴트. 요 아이는 프리티인데요. 예쁘죠? 예뻐요. 정말 이름대로 프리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리티는 4개나 사왔어요. 밑에 아기도 달려있고, 요 아기가 잘 커가지고 쌍두 군생으로 자랐으면 하는 생각이에요.
자, 얘도 프리티. 그리고 미니염좌. 네, 얘를 합식할 때 나무 그늘처럼 한번 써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애니 집사는 총 15개. 그래서 15,000원 어치 다육이들을 사와 봤습니다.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짜잔 변신할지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